오늘은 르노의 소형 SUV 캡처가 새로 나왔습니다. 예전에, 예전에는 큐엠쓰리라고 불렸었죠. 예. 지금 어 이제 르노 삼성에선 수입되는 차량에 대해서는 르노라는 브랜드로 그대로 팔기로 하면서 어, 로장주 엠블럼, 예, 르노의 엠블럼이죠. 르노의 엠블럼을 달고 어, 풀 체인지 돼서 캡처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기에는 예전보다 커진, 어, 사이즈가 커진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 어, 전장이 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늘어났고요. 어, 당연히 휠베이스도 증가했죠. 그래서, 어, 길이가 조금 더 늘어난 것이 눈에 띕니다. 어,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면 소형 에스유브이에서는 어, 이 열의 legroom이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어. 자, 오늘 할 모델은 캡처의 디젤입니다. 원래, 어, 저희가, 아, 르노 삼성이 캡처를 들으면서 예전에는 디젤만 있었죠. 일 점 오 리터 디젤. 근데 지금은, 어, 그 엑스엠쓰리에 들어갈 가솔린 모델 그 엔진 동일한 일 점 삼 터보 그 엔진이랑 일 점 오 디젤 두 가지 모델이 나와요. 어, 헤드라이트를 보면 동일하게 엘이디 피어 비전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렇게 L자형으로, 어, 주간 주행등, 음, 배치되어 있습니다. L자형으로 주간 주행등이 구현되어 있고요. 어, 예전 큐엠쓰리보다, 어, 조금 더 볼륨감이 있고, 어, 이렇게, 어, 라디에이터 그릴 밑에 립이 조금 더 장식이 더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이렇게 레이더가 들어간, 어, 배치가 보이는데, 실제 디젤 모델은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안 들어갔어요. 어, 근데 긴급 브레이크나 뭐 이런 안전장비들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이게 레드 모델인데, 어, 사이드 미러는 블랙 처리되어 있고요. 어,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 어, 이일오에, 어, 육십에 십칠 인치, 예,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바디를 보면 예전 큐엠쓰리랑 동일하게 뭐 직선을 가미하거나 아니면 뭔가 캐릭터 라인을 복잡하게 넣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이번 캡처에서도 동일합니다. 예. 그 대신, 어, 이 볼륨감 있게 나가면서 여기에서 한 라인이 더 들어가 있는 형태네요. 어. 자, 뒷모습으로 가면 뒷모습도, 어, 전면부와 비슷하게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리어 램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로장드 엠블럼에, 어, 자, 머플러는 왼쪽에 하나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블랙이고 루프도 블랙. 그렇게 해서 투톤으로, 어, 캡처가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특이할 만한 거는 이렇게, 예, 크롬 도금이 이렇게 라인 올라가면서 위에 블랙이랑 이렇게 모여주는 형태가 디자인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테나가 되게 긴 게 특징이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휠 수 있는 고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점 오 리터 디젤 이 엔진은 역시, 어, 덮개가 없고요. 어, 자, 공차 중량이 천삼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가볍죠. 여기에 지금 백십육 마력 정도. 마력이 높진 않아요. 어, 근데 토크는 이십육 점 오. 어떻게 보면 이 차체의 경제성을 뿜어내면서도 어느 정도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powertrain 수치입니다. 그래서 리프터 형식은 아니고 이렇게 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어, 이렇게 임팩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자, 실내를 보면 어떻게 보면 엑스엠 쓰리랑 구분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어, 거의 비슷한 룩으로 구현이 됐고요. 자, 실내에 들어가면 역시 로장주, 로장주 엠블럼이 들어간 스티어링이 눈에 띄는데, 어, 두툼합니다. 두툼하고 지름이 좀 얇아요. 얇고, 어, 살짝의 D컷 들어가 있는 방식. 어, 엑스엠 쓰리는 full 엘이디, full 엘시디였는데 지금 캡처는 이렇게 가운데가 액정으로 되어 있는 방식. 자, 그리고 디젤 모델에는 이렇게 조금 자그마한 인포테인먼트 엘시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한 칠 인치 정도 되고요. 가솔린 모델은 엑스엠 쓰리랑 비슷한 이렇게 구 점 오 인치짜리 세로형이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외에 이렇게 공조 레버들, 버튼들은 다 동일해요. 동일하고 미션은 칠 단 디씨티 게트락 습식 들어가 있고요. 가솔린 경우에는 요 밑에 이렇게 floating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요 밑에가 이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는 메꿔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션이 디젤에는 기계식이 들어가 있고 이 시프트가, 어, 가솔린은 전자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밑에 디자인이 가솔린은 없는 디자인, 이렇게 붕 떠 있는 디자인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옆에 이렇게 바디 컬러랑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오토 홀드와 전자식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보면 자, 디젤답게 소음이 살짝 들려오고 진동이 있죠. 예. 자, 그런데 예전에 큐엠 쓰리 때는 진동이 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진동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줄은 느낌 확실히 나네요. 어. 그리고 뭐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유아이가 예전보다 이렇게 크롬, 어, 이 실버틱한, 어, 크롬 재질이 조금 더 들어갔고요. 어, 인포테인먼트에서는 비슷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히 연결이 되고요. 어, 그리고 가보면, 어, 설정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주행 보조 시스템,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없는 대신 차간 거리 경보, 긴급 제동, 그 다음에 이제 차선에 대한 경보, 그 다음에 뭐, 어, 후측방 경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주차 보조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어, 멀티센스 여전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포츠나 에코로 둘 수 있고요. 그, 어, 한마디로 내비가 안 들어가 있어요. 내비가 안 들어가 있고, 어, 휴대폰과 연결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을 쓰거나, 자, 엑스엠 쓰리랑 좀 다른 거는 여기에 열선은 있지만, 음, 통풍, 통풍은 없다. 아, 그런 점이고요. 여기 멀티센스, 어, 버튼이랑 그 다음에 여기, 어, stop and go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 좀 바뀌었죠? 오디오 조절하는 레버가 이렇게 디자인이 좀 더 작아지면서, 아, 볼륨, 볼륨이 이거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채널 선택하는 것 같고요. 소스 바꾸는 게 이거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커튼 에어백도 들어갔네요. 아, 그러면 큐엠 쓰리 때보다는 확실히 에어백 개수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한 기능들, 어, 같은 거 좀 더 좋아지고, 어, 크기는 커지고, 뭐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좌측에는, 음, 열선 스티어링 휠, 그 다음에, 어, 헤드라이트의 각도 조절, 어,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음, 바디 컬러와 비슷하게 이렇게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고요. 어, 나머지, 어, 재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여기는 소프트, 어, 소프트 촉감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나머지는 에스엠 쓰리, 엑스엠 쓰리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음, 컵홀더에 이렇게, 어, 크롬 재질, 어, 포장이 들어갔고요. 음.
자, 뒷좌석으로 가볼까요? 어, 역시 휠베이스가 좀 늘어나니까 어, legroom이 좀 더 확대가 됐어요. 어, 분명히 육안으로도 조금 보입니다. 예전엔 이거보다 더 좁았거든요. 자, 타보겠습니다. 자, legroom이 조금 더 좋아진 만큼, 아, 여기에 이 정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어, 시거잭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에 폴딩이 가능하게끔 육 대 사 폴딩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다 나오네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armrest가 없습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해서 폴딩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이게 앞으로 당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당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쓸 때가 언제 쓸까요? 이거는 진짜 슬라이딩 도어가 뒤로 미는 개념이 아니라 앞으로 당기는 개념이에요. 결국은 뭐냐면 트렁크에서, 트렁크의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 좀 더 넓게 활용하기 위해서 이 슬라이딩 이 열 기능이 부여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단촐하죠. 가로폭이 안 나오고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아, 이게 큐엠쓰리랑 제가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실내 공간이 늘어나면서 휠베이스나 전장이 길어지면서 실내 공간을 넓히고 트렁크 공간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자, 근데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이 단 구조로 돼 있어서, 어, 여기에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 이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가 결국은 슬라이딩, 그 이 열, 이 열 슬라이딩, 어, 시트를 여기서도 이제 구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미니까, 아, 밀어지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폴딩을 하고 사용하면 공간이 좀 늘어나겠죠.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슬라이딩을 앞으로 밀고, 어, 그리고 이 단 판넬을 제거하니까 공간이 이렇게 더 나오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슬라이딩, 이 열 슬라이딩 기능이 이렇게 화물칸을 조금 더, 적재함을 조금 더 크게 쓸 수 있는, 어, 그런 쪽으로 좀 적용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